요즘 AI 기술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죠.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소식, 구글이 새롭게 공개한 최신 언어 모델 Gemma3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2025년 3월 13일에 발표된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. 이 모델은 단일 GPU와 TPU에 최적화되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답니다. 왜냐하면 대부분의 최신 언어 모델은 고사양의 수많은 장비를 필요로 하는데 Gemma3는 그 장벽을 확 낮췄기 때문이에요. 이제 더 적은 자원으로도 강력한 성능을 낼 수 있게 되었으니 AI와 머신러닝 분야에서 작은 연구팀이나 독립 개발자들에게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아요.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 모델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. 지금까지 대규모 언어 모델을 훈련시키고 실행하는 데는 정말 어마어마한 자원이 필요했어요. 보통 큰 회사들만이 가능한 일이었죠. 하지만 Gemma3는 어떻게 하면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성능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췄어요. 특정한 하드웨어에 최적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적은 자원, 즉 단일 GPU나 TPU만으로도 놀라운 결과를 보여준다고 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최신 AI 기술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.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그럼 Gemma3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가장 주목할 점은 컴퓨팅 리소스를 절약하면서도 최첨단 성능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에요. 특히 GPU나 TPU가 한 대밖에 없다고 해도 괜찮아요. Gemma3는 이런 환경에서도 최적화되어서 빠르고 안정적으로 작동해요. 둘째, 훈련 속도와 효율성이 대폭 개선되었어요. 이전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dataset을 학습시키는 데 필요한 시간이 훨씬 줄어들었다고 해요. 이건 정말 시간과 비용 모두 절약해주는 큰 장점이에요. 셋째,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도 주목할 만해요. 구글은 Gemma3를 개발하면서 개발자뿐만 아니라 비전문가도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간소화했대요. 넷째, 이 모델이 제공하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가능성은 무궁무진해요. 언어 번역, 콘텐츠 생성, 데이터 분석, 고객 서비스 자동화 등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섯째, 무엇보다 오픈소스로 배포될 가능성도 고려된다는 소식이 있어요. 이 말이 사실이라면 정말 많은 커뮤니티와 개발자들에게 금싸라기 같은 도구가 될 거예요. 총정리하자면 첫째로 단일 GPU나 TPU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점, 둘째로 훈련 속도와 효율성이 대폭 향상되었다는 점, 셋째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사용자 친화적 환경, 넷째로 다양한 활용 가능성, 그리고 다섯째로 오픈소스화 가능성까지. 이렇게 5가지 포인트로 Gemma3의 강점을 한눈에 정리할 수 있겠네요. AI 기술의 미래를 엿볼 수 있게 해주는 이 모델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 같아요. 특히 작은 스타트업, 독립 연구자, 그리고 AI 기술을 접하고 싶었던 개인들에게 경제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점이 Gemma3의 가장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앞으로 이 모델을 어떻게 활용할지, 또 어떤 혁신적인 결과들이 나올지 기대되는 마음이 큽니다. 기술은 이렇게 점점 더 접근성을 넓히며 발전해가는 것 같아요. 이제 우리 모두 AI의 혜택을 쉽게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성큼 다가온 느낌이죠. Gemma3가 이끌어갈 변화와 그로 인해 일어날 멋진 일들을 함께 기대해보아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